찬송가 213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213장 찬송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213장 찬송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4장 찬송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214장 찬송 함께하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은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6장 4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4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70쪽에 있습니다. 신명기 6장, 신명기 6장 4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70쪽 신명기 6장 4절부터 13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4절 말씀 읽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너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양문의 모든 성도님들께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서의 여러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 우리에게 소망으로 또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일을 생각해 볼 때에 때때로 우리가 이 일은 어렵고 힘든 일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간혹 억지로 하게 되는 측면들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차원에서 순종하게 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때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억지로 마치 소가 도살장으로 끌려가듯이 특히 좀 어린 경우에 그렇게 신앙의 신앙이 좀 어린 경우에 그렇게 되기 쉬운데 그렇게 억지로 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을 통하여서 자꾸 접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사랑과 또 하나님께 우리의 전부를 내어드려도 전혀 우리가 손해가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복을 주셨고 또 더 큰 것으로 더 놀라운 신령한 복들로 채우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으셨던 말씀은 유대인들, 지금도 아마 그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자다가 잠꼬대로도 아마 외울 수 있을 만큼 익숙한 그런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기도문으로 이 유대인들이 많이 계속해서 외우는 그런 본문 중에 하나인데요. 이 말씀 오늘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시작합니다. 왜 들어야 하는가? 그리고 이 들어야 하는 것에서 오늘 본문을 확장시켜서 연장시켜서 사랑하라까지 말씀을 하고 있는데 왜 사랑할 수 있는가 하나님을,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는 그 근거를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오직 유일한 하나님 여호와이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유일한 분, 홀로 거룩하신 분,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세상에 참 많은 사람들이 세우고 사람들이 만들어낸 허구의 신들이 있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더라도 그 신화 속에는 수많은 잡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행태를 볼 것 같으면 그 행태들이 그냥 우리 인간사에 있는 행동들을 그대로 갖다 옮겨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만들어낸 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힘은 있고 무언가를 하는 능력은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하는 행동들에서 뭐 사생아가 태어난다든지 막 아주 불경스, 아주 그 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그런 것들을 볼 때에 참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아, 이게 신인가? 그렇게 생각되는 그런 부분들도 사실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거짓 신들과는 완연하게 다르신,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그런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신 줄 우리는 믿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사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 당시에 사람들이 만들어서 섬기는 신들은 짓밟고 또 억압하는 신, 착취하는 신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그런 신이 아니라 마치 우리의 자애로우신 아버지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품으시고 정말로 품 안에 안아서 기르는 아버지처럼 우리를 품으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시는 그 모습을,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신명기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이제 가나안 땅에 곧 들어가게 되는 상황입니다. 모세를 통하여서 마지막 고별 설교를 듣고 있는데요. 가나안에 가면은 수많은 신들이 가나안의 그 농경 문화를 이어가기 위해서 가나안 사람들이 섬겼던 수많은 신, 농경을 위해서 바람의 신, 비의 신, 해의 신, 여러 가지 것들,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신이라고 숭배하는 그런 문화를 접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그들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만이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모든 것들, 그 가나안 백성들, 거민들이 섬기는 그 신들이라고 부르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피조물들이다. 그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우리에게 창조하신 하나님, 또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대해서 성경이 말할 때에 창세기 1장 1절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했으니까 믿어야 돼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선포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굳이 설득을 하실 필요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그냥 말씀을 하시는 뿐입니다. 우리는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 따름이죠. 하나님, 오직 유일한 한 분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 가운데, 사실 우리가 우주 가운데 얼마나 되겠습니까? 사실 지금 우리 키가 얼마고 몸무게가 얼마고 또 생긴 건 어떻고 사실 막 그런 부분들을 막 이제 우리는 따지지만 온 우주 가운데 사실 티끌만도 안 되는 아주 보잘것없고 또 하나님께서 거룩의 측면에서 봤을 때 사실 우리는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 아닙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존재인 나를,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할 때에 오직 유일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입고 있는 우리들인 것을 생각할 때에 이 모든 상황들, 어려움에서도 힘을 얻을 수 있는 그 믿음의 조건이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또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야곱이 처음 받았던 이름이죠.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 이겼다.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을 해가지고 얍복강에서 그 씨름한 이후에 받게 된 이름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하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이렇게 알고 있는 그 뜻인데요. 이것이 하나님과 막 대적하나? 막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뜻을 이제 풀어갈 때에 또 설명해 나가고 생각해 나갈 때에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이 친히 이기게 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허락해 주시고 허용해 주시지 않았더라면 거기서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에게 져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환도뼈를 한 방에 그냥 쳐서 부러뜨릴 정도 그 힘이면 야곱을 그냥 쓰러뜨리고 없애버릴 그런 힘을 가공할 만한 힘을 가지고 있는 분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사람들과 모든 관계들 속에서 친히 이기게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시다. 결국 이스라엘아라고 하는 그 이름을 부르는 거기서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에서 또 생각해 볼 것은 이 이름을 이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이게 <clears throat> 샤르라고 하는 히브리어에서 파생됐다라고 보는 건데 또 다른 이야기 주장이 있습니다. 그것은 야샤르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다. 야샤르, 이스라엘 이게 이니셜이 다 똑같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면은 이 야샤르엘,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었는데 야곱이라고 하는 게 비뚤어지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야콥 이렇게 해서 비뚤어진 그것, 끼울어져 있는 그것, 그것을 야샤르가 어떤 의미냐면 곧게 하다, 올바르게 하다, 쭉 이어지게 하다, 그렇게 해석이 되는 단어거든요. 정직하고 명예롭게 하다, 법을 준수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비뚤어져 있는 그 백성, 망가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그 백성을 하나님께서 올곧게 만드시고 또 인도하여 가시는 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 사실은 개입하지 않고 택하지 않으셨다라면 그 지중해 어간에 있는 그 땅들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굉장히 약하고 그 당시에 수많은 국가들은 다 왕이 있었는데 왕도 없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어버려 두셨더라면 벌써 지구상에서 없어졌을 민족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비뚤어진 채로 두지 않고 야콥이라고 하는 그 비뚤어진 이름을 바꾸셔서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시는 그 은혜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섬겨야 하는가 했을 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의 이름을 바꿔주시는, 우리가 <clears throat> 처음 태어날 때는 보잘것없다 생각하지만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광의 이름 예수의 그 이름으로 인하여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라는 그 사실에서 우리는 찬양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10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한번 10절, 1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조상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당할 수조차 없는 그런 큰 복의 약속을 더하여 주고 계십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게 하려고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양문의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직 유일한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통치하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형통케 하시는 유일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또 우리를 이스라엘 삼으시는 하나님입니다. 굽어져 있는 것들을 펴시고 하나님의 올바른 공도를 행할 수 있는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그 길로 인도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또 때로는 우리가 혹 넘어질까 싶어서 우리에게 거듭 거듭 약속을 주시고 신령한 복에 대하여서 하늘 소망을 품게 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2021년도에는 더욱 깊이 만나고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어떻게 고백할까요? 그냥 마음만으로 그냥 간직하고 있으면 될까요? 사랑은 사실 고백하는 것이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에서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물론 먼저 마음에 새기게 되죠. 근데 7절 말씀 보십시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입니다. 물론 가르치는 의미도 있겠지만 계속 읊조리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삶에서 계속 경험해 나가면서 그 이야기가 계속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 말씀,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clears throat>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꼭 말씀이 적혀있는 팔찌를 차거나 그렇게 하라는 의미보다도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도 가까이에서 삶의 순간순간마다 그 말씀이 움직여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 때에 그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을 고백하는 믿음의 공동체, 또 가정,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이 거듭 선포되어지고 되뇌어지고 하나님의 그 말씀의 능력이 자꾸만 자꾸만 샘솟게 되는 그 능력, 그 영향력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양문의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거룩한 주일로 우리가 비록 각 처소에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지만 강단을 통하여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고 또 이번 우리 한 주간 동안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읊조리고 되뇌이고 서로 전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는 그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로 살아가고 그 은혜를 선포하는 거룩하고 복된 백성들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친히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약속을 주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선포하고 찬양하는 거룩한 주일로 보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유일하신 하나님, 굽은 것을 평탄케 하시는 하나님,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말씀을 통하여 믿고 또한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할 양문의 모든 성도들 성령 충만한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또 말씀을 선포하여 주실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달라고, 예배를 섬기는 수많은 손길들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섬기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주일학교 부서들도 각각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들 가운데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믿음이 전수되고 구원의 확신, 복음에 대한 확신이 깊어지는 우리 주일학교 다음 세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58개 개척된 지교회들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의 환우들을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 세계 열방을 위해서, 그리고 가지고 오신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고 이따 주일 낮예배 시간에 뵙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이름 앞에 엎드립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이름, 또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이름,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굽어져 있는 우리의 삶을 펴서 평탄케 하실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또 그 약속을 성취하심을 인하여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때때로는 연약하여 세상 가운데 넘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시야와 또 우리의 환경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이 우리를 붙들고 있음을 인하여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들마다 우리의 심령, 골수, 관절을 찔러 쪼갠 것 같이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정말로 주님의 그 사랑을 회복하게 되는 주님의 사랑 가운데 헌신을 다짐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일 수 없는 이 안타까운 현실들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오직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을 오늘도 우리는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를 이스라엘 삼으시는 하나님을 찬미하게 하는 오늘 거룩한 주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섬기는 손길들 붙들어 주옵소서. 강권하여 주옵소서. 능력의 손길로 붙들어 주시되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영육을 강건케 하시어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을 통하여 온 양문의 성도들이 정말로 꼴을 얻게 하시고 힘을 얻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한 주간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일학교 예배도 진행되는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 열어주시며 이 모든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